여러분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종목 있어서 오셨을 텐데요. 궁금하신 검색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하고 대응 방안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추천주 역시 기가 막힌 종목으로 뽑아왔고요. 영상 말미에 보시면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혜택이고요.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스트소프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가 나오기 조금 전이거든요. 이스트소프트가 갖고 있는 투자 포인트 오늘 영상에서 잡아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 빅 이슈가 나왔습니다. 빅 이슈가 나왔고 그 부분들의 중심은 자, 마이크로소프트예요. 자, 여러분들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엮이면 당연히 주가 탄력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는 맞잖아요. 마이크로소프트 관련된 뉴스, 빅 이슈가 나온 다음에 장중에 강세 나타내고 있고 지금 종가 나오기 조금 전인데요. 십오 퍼센트대 셉니다. 그죠? 오늘 거래량도 많고 굉장히 센데, 여러분들 오늘 마냥 어 이제 빅 이슈가 나왔으니까 앞으로 조정 없이 계속 기대해보자, 약간 이러기에는 조금 question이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그 부분도 설명을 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스트소프트 투자하고 계신 지금 주주 여러분들께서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스트소프트 제가 시작하기에 앞서서 반도체 섹터에 정말 기술력 좋은 영업이익률 무려 오십 퍼센트가 넘는 히든 종목 제가 뽑아왔거든요. 오늘 영상 통해서 그 종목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스트소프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스, 이스트소프트 오늘 기사가 나왔습니다. 기사가 장중에 나왔는데 아주 호재 기사입니다. 호재 기사고 오늘 여러분 제가 영상을 처음 올려드리는 게 아니고요. 자, 보세요. 어, 제가 지난달이죠. 날짜를 보면 여러분 요, 요 정도쯤 지난달이요. 오월달에 제가 이스트소프트 분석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드렸어요. 이미. 그때도 재료가 뭐였냐면 그때 이미 마이크로소프트였습니다. 그때 재료가 뭐였냐, 마이크로소프트 방문하는 부분들 초청받아서 갑니다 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이미. 그래서 오늘 나온 뉴스는 새로운 뉴스, 완전 싱싱한 뉴스는 아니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기존에부터 투자하셨던 분들은 아마 아셨을 텐데 기존에 내가 투자한 부분들이 아니라 오늘 뉴스 보고 나도 모르게, 얼-, 모르게 얼떨결에 샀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 스토리를 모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 같이 짚어드릴 테니까 한번 같이 체크를 해보시죠. 자, 여러분들 보시면 유튜브 채널인데 여기 보시면 이스트소프트 적혀 있으시죠? 자, 이스트소프트 이렇게 적혀 있는데 요거 보시면요, 날짜가 어떻게 돼 있냐면 지금보다 이 주 전이라고 적혀 있죠. 이 주 전입니다. 그쵸? 그럼 아까 제가 말씀드린 오월달 그 상승 초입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이고, 이때 여러분들 제목 한번 보시면요, 제목도 적혀 있죠. 제목 보시면 오늘 나온 뉴스 제목하고 똑같죠. 마이크로소프트가 재료고 에이아이 휴먼 서비스 기대감이 있다. 제가 이렇게 제목 따라서 올려드렸는데 이게 이 주 전에 나온 부분들이란 말이에요. 이 부분 꼭 확인하시고 아직 이 영상 못 보신 분들 계시면 이 영상 꼭 한번 보고 오십시오. 제가 그걸 말씀드리고, 자, 이스트소프트 오늘 이슈가 나온 부분들, 어, 재료가 큰 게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오늘 제가 리뷰해드리는 게 맞다고 좀 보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응원하는 차원에서 영상 다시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오늘 나온 기사를 또 안 볼 수가 없죠. 자, 기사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사가 오늘 나온 기사가 요 기사가 나왔습니다. 글씨가 좀 작으니까 좀 키워드릴게요. 보시면 이스트소프트 관련된 기사인데 오늘 장중에 나왔어요, 여러분들. 아, 장중에 나오면서 이 부분으로 해서 시세가 좀 많이 났습니다. 많이 났고 종가상도 강세인데 내용을 놓고 보면 뭐냐면 마이크로소프트에 방문한 부분들은 이미 기존에 이제 그 일정이 좀 나왔던 부분들이고요. 마이크로소프트 방문해가지고 지금 사진도 나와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와 에이아이 휴먼 서비스 글로벌 진출을 위해 협력한다. 어디가? 우리 이스트소프트가 굉장한 호재 뉴스죠. 굉장한 호재 뉴스인데 이 부분을 놓고 보면 지금 앞으로 재료가 단발성으로 끝날 수 있는 재료는 아니라고 봐요, 여러분들. 재료가 뭐 오늘 한번 나오고 이제 뭐 앞으로 재료가 끝났다 이렇게 보긴 저는 어렵다고 보는데 이 부분도 좀 체크해 보면 앞으로 이제 진행되는 과정들의 상황에 따라서 그런 내용들이 중간중간중간 나오겠지만 일단은 오늘 한번 이후에 이번 유월달 전략 있죠. 지금 당장 중요한 거는 이번 유월달 저는 이렇게 봐요. 이거 어떻게 보냐면 이번 유월달 전략을 어떻게 세울 수 있는가, 내가 이걸 단타 치려고 샀는지 아니면 나 마이크로소프트와 에이아이를 믿고 스윙이나 중장기로 샀는지에 따라서 다 다를 수가 있어요, 전략이. 그래서 이 부분 제 중심으로 설명을 좀 드릴 테니까 보시고 전반적인 내용들을 보면 마이크로소프트가 재료고 그 다음에 거기다 더해가지고 에이아이란 말이에요. 재료 다 좋습니다. 훌륭합니다. 그죠? 거의 만점짜리인데 이 부분들이 그러면 조정을 보이면서 갈지 이렇게 빠졌다 갈지 아니면 조정 없이 그냥 내달릴지 이런 부분 중심으로 한번 알아볼게요. 어, 일단은 우리가 놓고 보면 오늘 거래가 지금 종가가 나왔는데 만 팔천육백 원이네요. 그러면 지금 십육 점 오 퍼센트 올랐고 오늘 거래대금이 천구백이십일억이에요. 오늘 하루 거래대금 엄청납니다. 그죠? 천구백이십일억, 시총이 이천백십칠억이네요. 보니까. 그럼 시총 육박되는 부분들까지 거래가 실렸는데 오늘 거래 굉장히 많아요. 좋고 전반적으로 저는 어떻게 보냐면 여러분들 오늘 장중에 이만 원 딱 찍었었습니다. 이만 원, 이만 원이면 신고가인데 이 부분들 놓고 보면 지금 우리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기대감을 갖게 하는 요소들이 좀 많습니다. 좀 많은데 저는 이 부분들의 추가적인 설명을 좀 드리면 뉴스에 대한 부분들 보세요. 우리가 지금 오늘 나온 호재 뉴스, 그렇죠? 호재 뉴스는 완전 새로운 뉴스가 아니죠. 보세요. 완전 새롭지가 않단 말이에요. 새로운 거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기존에도 한번 올라오면서 반영됐고 지금 두 번 반영된 거예요. 주가에 이 차 반영된 겁니다. 두 번 올라, 이게 오월 달이었고 그 다음에 지금 유월 달에 동일한 호재 뉴스로 두 번 반영된 거예요. 그러면 보통 이런 경우에는 제가 볼 때는 조금 조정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아, 조정이 뭐 크고 막 이런 부분들이 아니고 눌림, 그죠? 좀 쉬어가는 부분들, 요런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보면 이스트소프트 시세가 이제는 어렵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아니고, 다만 두 가지의 큰 가능성을 놓고 보면 조정 없이 이렇게 내달리는 부분들, 이게 일 번이고요. 그렇죠? 이 번은 중간에 지금 시세가 한번 나왔지만 조금 쉬면서 재차 반등 나오는 부분들, 저는 이쪽 가능성이 더 많다고 보는 거예요. 그 이유들은 뭐냐면 제가 조금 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재료가 두 번째 재료다. 아, 싱싱한 두 번째 재료입니다. 두 번 나온, 그죠? 최근에. 그리고 주가가 단기간에 가파르게 상승 나왔어요. 가파른 상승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들 놓고 보면 요런 과정을 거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있다고 봐요. 이렇게 조금 쉬는 부분들. 요 부분 말씀 좀 드리고, 전반적으로 이스트소프트는 제가 기존부터 굉장히 관심 있게 본 종목이라서 제가 갖고 있는 view를 말씀을 좀 드렸고, 아무래도 중장기적으로 내가 투자했습니다 하면은 이렇게 중간에 쉬는 부분들 있죠. 이런 부분이 나온다고 가정하더라도 문제 없죠. 뭐 내가 중장기로 믿고 가는 거기 때문에. 근데 다만 단기 관점, 단기 단타 요런 관점으로 요 종목 잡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지금 전략에 대한 부분들 비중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 날 수 있고요. 요 부분들 좀 감안해서 전략 잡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영상을 준비하는 거고, 이스트소프트가 결국에는 저는 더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는 거죠, 놓고 보면. 근데 어, 우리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요소로 왜 그렇게 보는 거냐면, 일단 여러분들 최근에 대세적인 부분들이 에이아이가 완전 대세죠. 챗지피티 이슈화 되면서 연초 대비 굉장한 포인트 갖고 있는 부분인데, 거기에 따라서 뭐 이런저런 작은 회사도 아니고 무려 마이크로소프트하고의 협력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놓고 보시면 지금 긍정적인 요소를 좀 놓고 보면 이런 내용들이죠. 이 오늘 기사도 여러분 보셨겠지만 앞으로 협력을 지속적으로 잘 해보겠습니다, 이런 내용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일정에 대한 부분들 오월 달에 미국 가는 거 나왔었고, 지금 유월 달에 관련된 내용들 나왔고요. 그럼 앞으로 자 보세요. 유월 중순, 유월 말, 그 다음에 칠월 지나가보고 하반기에 관련된 내용들을 진행 과정들 있죠. 에이아이 쪽하고 마이크로소프트하고 하는 부분들의 과정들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재료들이. 그러면 재료들이 오늘처럼 기사가 나오면 우리 이스트소프트는 탄력도가 좋은 종목이라서 중간에 이렇게 이렇게 좀 쉬더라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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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정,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나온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만회시켜 줄 수 있는 시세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죠. 오늘처럼 아니면 오월달처럼. 그러니까 재료 굉장히 좋은 거예요, 여러분. 재료 완전 상, 상이죠, 상. 재료 굉장히 좋은 상급 재료고, 다만 반영이 두 번 됐기 때문에 조금 쉴 수는 있다. 그 부분 말씀드리고, 그럼 과연 쉴다고 가정을 하면 우리가 이제 전략 잡을 때 조정에 대한 부분들, 쉬는 부분들에 대한 가정도 전략에 넣어야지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말씀드리고, 만약에 조정이 나와서 조금 쉰다고 하면 과연 어느 타이밍에 얼마까지 쉴 수 있는가, 그럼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과연 언제 올라갈까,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 이런 부분들은 중간중간에 수급이라든지 차트 분석, 거래량 분석 이런 부분 다 종합적으로 돼야 되는 상황이라서 제가 여러분들께 혜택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요렇게 혜택 준비했고요. 어려운 부분은 없으시고, 이스트소프트 뭐 오늘 사신 분도 상관없고요. 관심 있으신 분도 상관없고 기존 주주분도 괜찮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하나 주셔가지고 혜택 챙겨가시면 되시고, 공일공 오팔육오 사이삼사 번이고 이스트소프트라고 종목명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스트소프트가 갖고 있는 목표가하고 대응 방안, 매수 매도 방법 있죠? 이런 부분들 제가 자신감 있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부분 다 무료고요. 제가 무료로 제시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 버튼하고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제가 여기다도 적어드렸죠. 외부 유출 금지하겠습니다. 여러분들만 아셨으면 좋겠고, 자, 화면 오른쪽에 보시면 좋은 종목들 수익 굉장히 좋죠. 케이비지, 디젠스 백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 뭐 오십 퍼센트, 조일알미늄 칠십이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좋은 종목들 제가 계속적으로 뽑아드리고 있는데, 제가 다 유튜브에 공개해드렸던 종목들이고, 제가 앞으로도 채널에 좋은 종목들 발굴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제 채널 관심 갖고 자주 오시고요. 주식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무료니까 이 혜택 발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오늘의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투자 포인트 잡기 전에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사월 육일 날 유튜브에 종목을 소개해드렸고요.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왔고 무려 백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 케이비지였고요. 일봉상 보시면 제가 바로 이 자리에서 소개시켜드리면서 단기 급등 시세 확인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지 말고도 수익난 종목들 많은데 추가적으로 더 확인을 해보면 삼월 이십일일 날 제가 조일알미늄 종목을 공개를 해드렸고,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칠십이 퍼센트 수익, 그리고 사월 칠일 날 디젠스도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확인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일 날 현대 비엔지스틸 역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시세 좋았고요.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사십 퍼센트라는 급등 시세 나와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종목들보다 회사 내용과 기대 수익률 자체가 더 큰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종목은요, 바로 반도체 섹터에 해당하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해당 장비 분야에 있어서 전 세계 유일한 독점 기술을 보유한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 회사가 우리나라에 존재를 하고요. 그 회사가 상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고요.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회사 내용이 튼튼하다 보니까 주주 구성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주요 주주에 대한 부분들을 들여다보니까 대기업 창업주의 투자회사가 최대 주주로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중견기업이 이 대 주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요 주주에 대한 구성도 역시 탄탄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을 보면 기관에서 이 종목 가만히 둘 수 없겠죠. 최근에 기관에서 엄청난 폭풍 매수세 들어오면서 기대감을 더해주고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요. 기관에서 어느 정도 매수세를 나타내는지는 제가 영상 후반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중요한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렇게 좋은 내용들이 있는 회사인데 이 종목이 최근에요, 여러분들 아름다운 눌림목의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 제가 자신 있게 뽑아왔고요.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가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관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월봉 차트 여러분들 제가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에 엄청난 매수세 유입된 부분들 확인이 되시고요. 삼월 달에 왔던 이 매수세, 이 급등세는 거의 두 배의 상승 탄력도를 보였었습니다. 그때 상승 폭이 무려 구십육 퍼센트나 됐었습니다. 그만큼 탄력도도 굉장히 좋은 회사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매력으로 봐야 되는 거는 바로 지난 사월 달에 월봉상 음봉 나오면서 쉬어줬다는 부분들, 투자 기회를 주고 있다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오월 달 이후에 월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가 충분히 확인해 볼 만한 회사 내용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자신 있게 뽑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월봉 차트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추가적인 내용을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월봉 차트 이후에 봐야 되는 부분들은 주요 주주에 대한 현황인데요. 최대 주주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기업의 창업주 분께서 투자하신 투자회사가 지금 최대 주주로 들어와 있고 지분율은 사십 퍼센트 이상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이 대 주주로 들어와 있는 이 회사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블럭 처리를 해놨지만 이름만 대면 알만한 중견기업이 들어와 있고 십구 퍼센트 이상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대 주주와 주요 주주가 정말 빵빵하게 구성되어 있다, 튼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제가 투자 포인트로 잡아드린 이런 사항들이 굉장히 매력도가 좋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 종목이 궁금하시면 어려운 부분들 없으시고요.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준비한 오늘의 종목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기관에서 폭풍 매집 중인 사항들 현황까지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최근에 매수세가 유입되는 부분들 기관 중심으로 제가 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금융투자, 그리고 보험, 그리고 투신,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굉장히 다양한 기관 주체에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급하게 매수 들어오는 느낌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이 부분들 여러분 보시면 최근에 지금 매수한 수량만 놓고 보면 무려 백십오만 주 이상입니다. 기관에서만요. 엄청난 매수세 눈에 보이시죠? 이렇다시피 기술력이 뛰어나고 수급, 차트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완성되어 있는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는 종목이고, 이번 오월 달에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으시고요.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오늘 뽑아온 자신 있는 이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주식 하시려면 종목 찾는 것도 어려우시고 수익 내는 것도 어려우신데, 지금 보시면 수익 난 부분들 괜찮게 나오고 있죠? 십이 퍼센트 수익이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 퍼센트 수익이고, 그리고 옆에 종목 보면 이 종목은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네요. 그죠? 칠 퍼센트 수익 인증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뭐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수익 난 부분들 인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재미나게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고요. 이 부분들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거 어렵지 않으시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장중에 종목들 공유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실 수 있습니다.